자, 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박형사입니다. 자, 금요일장 정말 강한 이런 양봉이 좀 나와주었죠. 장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좀 불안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좀 강한 이런 양봉을 좀 보여주면서 좀 새로운 출발의 신호를 좀 보여주었는데요. 자, 그동안 다날을 보유하시면서 그동안 얼마나 좀 마음고생이 좀 많으셨습니까? 계속 눌리면서 또 불안하게 만들었던 이런 자리에서 이제는 좀 강한 시작을 좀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시장에서 확실하게 좀 방향을 틀어줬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래가 크게 터지면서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앞으로의 확실한 추세의 전환을 좀 보여주는 자리가 되었는데요. 이제는 좀 본격적으로 상승 초입에 들어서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요, 이번 양봉이 단순한 이벤트로 끝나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좀 어디까지 좀 갈 수가 있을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까지 가면서 우리가 어떤 자리를 좀 기회로 여러분들이 삼으셔서 우리들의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가 있는지 그런 중요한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요. 우리가 이번 주말을 좀 잘 정리를 해야지 월요일장을 좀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집중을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금요일 좀 강하게 이렇게 양봉이 세워주면서 그동안 좀 막혀있던 벽들이 좀 단숨에 좀 무너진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동안 좀 5일선 밑에서 이런 지지부진한 이런 움직임이 좀 나왔었지만 결과적으로 이런 5일선까지 좀 돌파를 보여주면서 금요일날 종가가 무려 11만 90원이었다는 걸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거래량을 좀 보시면요, 단순히 올라온 흐름이 아니라 거래량까지 좀 폭발을 해주면서 그동안 쌓여있던 이런 매물대가 완전히 소화되는 그런 흐름을 좀 볼 수가 있었고요. 따라서 우리가 이제 주가를 움직이는 이런 주포 세력들의 확실한 방향성을 좀 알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런 방향성이 얘네들이 결과적으로 좀 이제는 좀 위로 잡았다는 거고요. 앞으로 좀 단순한 반등으로 보기보다는 앞으로 새로운 파동의 시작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여기서 앞으로의 이런 추격 매수가 조금 더 붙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동안 좀 보유하신 분들은 일부 차익 실현을 좀 보실 텐데 그런 부분들까지 조금 우리가 준비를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RSI를 보시면 굉장히 높게 치고 간 이런 흐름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걸 좀 부담으로 보시기보다는 아직까지 주가가 힘을 좀 갖고 있다라는 걸 좀 아셔야 되겠고, 우리가 아직 좀 매수세가 남아있기 때문에 심리적인 불안보다는 기대감이 좀 작용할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는 걸 좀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9,200원대의 매물대를 완전하게 돌파를 보여줬다는 거죠. 그렇다는 건요, 앞으로의 좀 매물 저항이 좀 없겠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고, 이제는 오히려 9,200원 선이 새로운 지지선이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좀 높겠습니다. 자, 우리가 9,200원대의 매물 저항을 완전히 돌파해 줬다는 건요, 그동안 좀 계속 막혔던 자리인데 이제는 오히려 좀 지지선을 좀 바꾸는 그런 흐름이라는 걸 좀 볼 수가 있겠고, 앞으로 좀 더 이런 지지선을 상대로 더 강한 상승으로 좀 이어갈 수 있는 흐름까지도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들을 좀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근거들이 최근에 롯데카드 해킹 사태가 좀 있었죠. 결국 이런 결제 정보들이 좀 해킹을 당하면서 대규모로 유출이 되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지금 이런 결제 정보가 좀 대규모로 좀 유출이 되면서 시장에서는 이런 카드 결제 시스템의 자체에 대해서 좀 불신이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사건이 좀 나왔는데요. 따라서 우리가 카드 결제가 좀 안전한가라는 의문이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런 상황이 좀 커지다 보니까 카드 대신 좀 쓸 수 있는 이런 결제 수단을 좀 찾는다는 것을 좀 의미를 가져야 되겠고요. 결국 다날이 그동안 준비해온 스테이블 코인 기반으로 한 이런 결제 시스템들이 앞으로 좀 대체로 인해서 좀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좀 높고요. 단순히 좀 카드사 문제로 좀 끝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보안들이 좀 보장이 되면서 글로벌적으로 좀 통용될 수 있는 새로운 인프라가 앞으로 좀 시장에서 필요하다라는 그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흐름이 다날 사업 모델과 좀 직접적으로 좀 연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큰 거래량도 어느 정도 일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따라서 지금 구간에서 좀 이런 일시적인 <clears throat> 1차적으로 좀 분할 매도가 좀 충분히 괜찮은 그런 구간이 되겠고요. 추가적인 하락이 좀 나오더라도 좀 10만 원대 기반으로 해서 좀 1차 지지까지는 좀 확인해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 구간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이런 차익 매물들이 소화가 끝나면 다시 한번 또 추가적인 이런 상승이 좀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기준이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재차 말씀드리자면 좀 아직까지 고점이 왔다라고 보기보다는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 다날에 대한 이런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더한 상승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좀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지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 다시 또 추가적인 매수로 들어가면서 다날의 보유량을 조금 높이시는 부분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이런 구간에서 좀 목표가를 여러분들이 얼마를 잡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제가 이런 부분들 좀 체크를 계속적으로 해서 영상으로 좀 꾸준히 대응할 수 있도록 꾸준히 담아드리도록 하겠고요. 월요일에도 제가 좀 이런 좀 괜찮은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월요일장을 좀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 실시간적인 이런 대응 버튼 문제 같은 경우는요, 제가 위에 좀 개인 번호 남겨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로 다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이 실시간적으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한 30분 전후로 해서 제가 신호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가격 모두 좀 무료로 저는 진행하고 있으니까 좀 부담 없이 좀 받아보셔가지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 이제 어떤 부분에서 좀 조건을 잡아야 되면서 수익으로 좀 연결시킬 수 있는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이 좀 참고로 좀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미국 연준의 이런 금리가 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금리 인하가 지금 0.25%의 발표가 나왔지만 앞으로 추가적인 이런 점진적인 계획성을 좀 가지면서 추가적인 인하까지 계획성을 좀 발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나왔을 때는 다시 한번 좀 위험자산으로 돈이 몰릴 수밖에 없다. 돈이 몰리게 된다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주식 같은 경우도 굉장한 호재로 좀 발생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지금 스테이블 코인 이런 스테이블 코인 그런 기반으로 한 결제 시스템까지 좀 이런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고요. 이런 아시아 시장뿐만 아니라 우리 코스피 시장, 코스닥, 코스피 시장까지 모두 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런 금리 인하가 점진적으로 나올 수 있는 이런 부분들까지 앞으로 주가의 상승을 충분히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걸 아셔야 되겠고, 지금 국내적으로는요, 정부가 지금 연이어 이런 핀테크, 이런 디지털 자산 규제 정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좀 가상화폐 이런 거래소만 좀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결제 인프라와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 안으로 좀 이렇게 정비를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따라서 앞으로의 좀 불확실성을 좀 줄어들면서 이런 관련 기업들의 정당한 좀 성장 명분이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셔야 되겠고, 지금 이런 흐름으로 보이는 건 다 절대 단순한 상승이 아니다. 다날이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여러 가지 이런 제도권 이 좀 밝혀진다면 앞으로의 추가적인 상승이 좀 견인이 될 수 있는 요소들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지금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결과적으로 하락이 오더라도 불안, 이런 상승이 오더라도 결과적으로 이런 구간에서 이 기점이 고점인가라는 고점에 대한 의심들로 인해서 불안이 생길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이런 확실한 좀 기술적인 분석에 대한 기준이 있다면 거기에다가 주가를 받쳐주고 있는 원동력이 무엇인지, 주가를 좀 견인할 수 있는 부분들이 무엇이 좀 있는지 이런 자료적인 측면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주식하는 시장에 있어서 절대 불안할 부분이 없다라는 부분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이런 다날뿐만 아니라 이 뉴욕 증시와 함께 이런 제도권에 대한 리포트를 좀 작성을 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영상이 끝나는 대로 제가 바로 자료방에다 업로드를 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한 번씩 좀 필독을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좀 여러분들께서 지금 제가 이런 모든 과정을 무료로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돈을 투자할 게 아니라 시간만 좀 투자를 해주신다면 여러분들이 투자를 좀 얻어가는데 충분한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구독자분들이 좀 늦으셨다 보니까 제가 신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입장 안내를 좀 드릴게요. 자, 제 영상 아래를 좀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으십니다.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계실 텐데요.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박형사 종목 상담에 대한 문자 보내기 링크를 하나 만들어 두었고요. 지금 위에 보시면 저희 자료방 입장 같은 경우는 여기 링크를 통해서 좀 입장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링크를 눌러주시면 창이 하나가 뜨는데요. 자, 여기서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보시면 이제 막 주식에 입문하신 그런 초보분들도 계실 테고 직장에 있으신 그런 직장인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부분들 좀 신경 빠짐없이 좀 신경을 써드렸고요. 아래를 보시면 좀 제가 <laughs> 창피하지만 승률 90% 이상이라고 적어놨는데 제가 큰 수익보다는 조금 안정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 좀 추천을 드리다 보니까 승률이 90% 이상 유지 중에 있습니다. 아래를 보시면 저희 팀이 있습니다. 저희 팀에서 추천하는 종목이 따로 있고 그리고 그동안 요청이 있으셨던 보유 종목에 대한 진단도 필수로 이렇게 복수로 이렇게 체크 가능하시니까 필요하신 부분 체크하시면 되시겠고요. 아래 성함이랑 연락처 정도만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좀 저를 요즘 사칭을 해서 뭐 이런 피해 사고들이 많이 제보가 되고 있다 보니까 연락처 정도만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지금 금요일장 이런 장에서 좀 이런 강한 양봉이 좀 나왔잖아요. 하지만 많은 분들께서도 이런 구간에서 불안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확실한 기준이 없고 이 주가를 견인시켜주는 이런 자료들에 대한 결여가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확실성을 좀 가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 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도움이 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리가 저도 좀 개인 투자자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이해하는 부분들이 옆에 어떤 기준이라는 이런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 뭐 연인이 될 수 있고 배우자가 될 수 있고 친구가 될 수 있는데 옆에 누군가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심리가 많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주식은요, 많은 분들께서 좀 이런 지표나 뭐 숫자 같은 게 나와가지고 뭐 이런 수학적인 계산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절대 수학적인 부분이 아니에요. 주식은요, 사실 심리예요, 심리. 주가를 움직이는 주포 세력과 개인들 간의 치열한 심리 공방전인데 결과적으로 개인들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일대 다수, 일대 큰 세력들이란 말이죠. 결과적으로 우리 개인들의 입장에서는 이런 구간에서 불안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주가가 떨어지거나 주가가 올라갔을 때 어떤 기준점이 없다 보니까 불안할 수밖에 없겠고, 그 불안한 심리를 누구보다 잘 아는 주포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그런 구간에서 매집을 계속적으로 한다. 결과적으로 이런 상승을 줬다가 다시 한번 하락을 줬을 때 대처를 못하는 건 결과적으로 개인들의 몫이겠고, 거기에서 기회를 보는 건 이 주포 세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의 확실한 기준이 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주가를 어떤 것들이 좀 이런 견인을 하는지 그런 자료적인 측면 꼭 필독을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작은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 선물은요, 여러분들이 좀 작은 돈이라도 충분한 수익을 좀 보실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뭐 다날이나 뭐 다른 종목, 여러 가지 종목에 묶여 계신 분들, 아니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 우리가 시드가 좀 부족하신 분들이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까지 좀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모든 과정을 좀 이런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좀 요새 저를 사칭을 해서 뭐 종목을 돈을 주고 사고 팔고 아니면 뭐 신호들을 준다든가 뭐 이런 지금 사칭이 좀 많이 피해 사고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부분 돈 주고 한다면 좀 이런 피해 사고 좀 주의해 주시고요. 저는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종목 같은 경우를 그냥 관심 종목에만 담아 두셨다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그때 여러분들께서 제가 알려드린 타점 정도만 지켜주셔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만 담아두셔도 나중에 이 종목이 결과적인 시장을 좀 주도하게 됐을 때 어떤 흐름으로 움직이는지 이런 부분만 보셔도 여러분들의 투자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듣고 있습니다.
자, 요즘 가장 주목받고 있는 테마는 바로 AI인데요. 내년 글로벌 투자 규모만 벌써 3,600억에 달한다는 전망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엔비디아나 하이닉스 같은 종목들이 주목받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데요. 하지만 AI가 이미 주목받고 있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AI가 커지면 커질수록 필요한 게 바로 전기인데요. 자, 데이터 센터가 하나 쓰는 전력만 하더라도요, 소도시 전력 소비를 뛰어넘고 있다는 전망이 좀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한국전력, 두산 에너빌리티, LS 일렉트릭 같은 이런 종목들이 주목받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우리가 좀 주목받고 있는 종목은요, 사실 저희가 좀 진입이 늦었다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전기가 있어도 끝난 게 아니라는 것인데, 우리가 서버가 돌아가려면 GPU에서 불타오를 정도의 열이 좀 발생이 되는데, 결국은요, 이런 발열을 잡지 못한다면 AI 시장을 포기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AI 관련주로 이런 전기주에 대한 관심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런 전문가들은 냉각 테마에 좀 주목을 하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액침 냉각, 수냉식 서버 같은 기술들이 좀 확대가 되고 있고, 해외에서는 버티브, 슈퍼미크로 같은 기업들이 주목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냉각을 잡는 자가 AI의 진짜 미래를 잡는다는 것인데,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안정적으로 200%까지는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시간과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800%까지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종목명이나 지표들 모두 다 가려놨는데, 요즘 저를 사칭해서 이런 피해 사고들이 많이 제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이런 부분들 좀 영상에서 공개를 지금 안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위에 제 번호 있습니다. 제 번호로 냉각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정보와 타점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조건 매수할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관심 종목에만 담아두셨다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그때 타점 정도만 지켜주셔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은 이걸로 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